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3월 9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미국 주식 투자의 정석을 지키고 있는 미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규 방송을 잠시 뒤로 하고요. 조금은 더 중요한 근본적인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말 동안 너무나 좋은 질문이 많이 올라와서요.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구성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다음과 같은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피노키오 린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께서 남겨주신 질문이고요. 안녕하세요, 미주님. 시킹알파에서 혹시 개별 주식의 forward PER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보여주는 차트 기능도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라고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왜냐면요, 지난주 금요일 방송에서 제가 지금 현재 감정적으로 대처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수치적 분석을 해가면서 객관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해야 성공 확률이 올라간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비단 시킹알파의 기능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인공지능 수혜주들의 valuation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잠깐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페이지로 오셔서 가장 오른쪽을 보시면 charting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현재 엔비디아에 관련된 여러 가지 metrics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metrics는 valuation이겠죠. Valuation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PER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선호하는 forward를 기준으로 하진 않고요. TTM이니까 지난 12개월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12개월 동안 만들어낸 순이익에 비해서 현재 주가가 얼마나 올라가 있는가, 이걸 특정하는 거죠. 자, PER을 클릭하시고요. 현재 우리는 엔비디아의 주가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업데이트 하시면요, 차트 하나가 나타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엔비디아의 PER은요, 지난 1년 동안 지속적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따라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고 해서 그 주식이 비싸다고 평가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PER은 역대 최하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쉽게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 종목을 더 해보죠. 이번에는 아마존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마존 역시 metrics를 바꿔야겠죠. 자, valuation 들어가서 PER을 클릭하고요. 지금 현재 아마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과거 1년 동안 아마존의 주식이 이렇게 저렴한 적은 없었죠. 따라서 PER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현재 아마존 같은 인공지능 수혜주 역시 굉장히 저렴한 상태로 주가가 떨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반대 경우도 한번 봐야겠죠. 이번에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도 같은 metrics를 우리가 봐야 되겠죠. Valuation 들어가서 PER을 클릭하고요. 주가 차트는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완전히 다른 경우를 보이고 있는데요. PER이 과거 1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물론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긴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경우에는 1년 전 주가랑 비교하면 현재 valuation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는 주식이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테슬라 주식이 지금 엄청나게 조정을 받았잖아요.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하지만 PER이라는 지수를 기준으로 한다면 결코 싼 주식은 아니다. 지금 현재 저렴하다고 평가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을 이번 차트 분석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요한 질문 옮겨주신 피노키오 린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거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질문은 신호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께서 남겨주셨고요. 오늘은 신호님께서 남겨주신 좋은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영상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 10일 준비된 오늘의 미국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도요, 저는 특별 방송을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때 제목이 조금 거창했었죠. 미국 증시 조정에 지치신 모든 투자자들을 위한 미주은의 메시지라고 명명했는데요. 이 방송의 골자는 그랬습니다. 우리가 미국 증시에 투자하다 보면 리스크라는 말이 자주 등장합니다. 투자의 위험이란 뜻인데요. 투자에서 위험이라는 것은 일상생활의 위험과는 다릅니다. 보통은 변동성을 위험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변동성이 위험 취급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변동성으로 굉장히 급격하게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성이 마비가 되고요, 감정적인 결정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감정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면 세상 모든 일이 잘 될 리가 없습니다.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따라서 투자의 확률이, 성공 확률이 떨어지면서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요, 우리가 좀 정신을 <laughs> 놓으면 안 되겠죠. 정신줄을 단단히 부여잡고 이성에 입각한 감정을 절제하면서 투자를 진행해야 될 텐데, 거기에 도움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치적인 분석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 방송에서 미주은 탑픽에 대한 여러 가지 펀더멘탈을 수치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PER도 봤고요, PEG도 살펴봤고 여러 가지 지표를 보다가 지금 현재 추세를 보기 위해서 20일 이평선 그리고 50일 이평선과 현재 주가의 차이를 또 분석을 해봤잖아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신데 바로 신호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입니다. 예전에 영상에서 모멘텀 투자는 상승장 하락장에서 모두 나타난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락장에서 모멘텀이 안 좋게 변한 주식을 빨리 처분함으로써 추가적인 손실을 막을 수 있다고 하셨던 게 기억납니다. 이미 갖고 계신 종목 중 모멘텀이 떨어지고 데스크로스가 난 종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계속 들고 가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번에 말씀하신 부분이랑 달라서 제가 뭘 잘못 이해했나 싶어 여쭤봅니다.
너무나 중요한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신호님 감사 말씀드리고요. 일단 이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치주에 투자할 때랑 성장주에 투자할 때랑 투자 방법이 달라야 된다. 이게 이제 모멘텀 투자의 시발점입니다. 보통 가치주 투자할 때는 주가가 떨어지면 주식을 사잖아요. 근데 제가 주장하고 있는 모멘텀 투자는요, 주가가 올라갈 때 더 사고 주가가 떨어지면 오히려 비중을 줄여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멘텀 투자의 전략이 먹히는 이유가 있는데요. 보통 성장주의 주가가 올라갈 때는 펀더멘탈이 향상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요. 펀더멘탈이 떨어지면서 성장률이 저하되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모멘텀을 보면서 투자하는 이유는요, 결국 모멘텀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멘텀이라는 하나의 지표가 이 기업의 종목의 펀더멘탈을 대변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최근에는 모든 종목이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AI 주식은 싹 다 떨어졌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도대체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가 펀더멘탈의 약화인지 펀더멘탈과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지를 측정하기가 너무나 어렵다는 거죠. 따라서 데스크로스가 나타나는 종목은 굉장히 많은데요. 데스크로스가 발견된다고 해서 현재 이 종목에 대한 펀더멘탈이 바뀌었다라고 측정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것이 저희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자, 물론 종목에 대한 펀더멘탈이 바뀌지 않을 때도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바로 베어마켓이 나타날 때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다 하더라도 베어마켓이 나타난다면 모든 종목이 예전에 2022년에 그랬던 것처럼 엄청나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따라서 이 베어마켓이 나타날 확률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면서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요, 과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는 베어마켓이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베어마켓이 가능성이 없다면 현재 모든 종목을 그대로 들고 가도 되는지 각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보여주는 펀더멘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유해드릴 기사는요, 제가 신호님께서 남겨주신 질문을 보고 급하게 작성해서 1시간 전에 미주은 올인원 멤버분들께 공유했던 제가 직접 작성한 글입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이번 조정이 장기화되면서 시장에서는 다시 약세장, 베어마켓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고요. 심지어는 제2의 닷컴 버블 이야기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직 기억하실 텐데요. 저는 상승장이 한창이던 작년 하반기부터 상승장의 마지막을 찾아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자주 해왔고요.
여기에 대한 하나의 해답으로 이동평균선 투자법이라는 매매 전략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방송에서도 여러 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고요. 일단은 복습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선 투자법은 기존의 이중 이동평균선 교차, 예를 들어서 골든크로스라든지 데드크로스 전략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고안된 고급 한 단계 높은 기술 분석 기법이다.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요. 우리가 정말 원하는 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2023년으로 돌아간다면 엔비디아를 발굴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팔란티어의 가능성을 보고 추가적으로 매수하고 싶은 겁니다. 앱러빈이라는 주식을 발굴하고 싶은 욕망 때문에 보는 것이 바로 기술적인 분석이라는 거죠. 그리고 반면에 2023년에 돌아가면 테슬라의 비중을 줄여서 이 돈으로 팔란티어를 산다든지 앱러빈을 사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떤 종목이 펀더멘탈이 변화하면서 향상하면서 주가가 급등할런지, 그리고 테슬라 같은 주식은 펀더멘탈이 감소하면서 본격적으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모습을 우리가 기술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이동평균선 투자법을 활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이 방법론은, 즉 이동평균선 투자법은요, 세 개의 이동평균선을 활용함으로써 단기적인 조정에서 발생하기 쉬운 오신호를 최소화하는 데 주력한다. 따라서 반짝하면서 올라가는 종목 아니면 반짝하면서 떨어지는 종목을 좀 쳐내고 우리가 좀 필터링을 하고요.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주식 그리고 장기적으로 떨어질 수 있는 주식을 발견하기 위해서, 발굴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 바로 이동평균선 투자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단기 이동평균선, 중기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은요, 각 투자자가 추구하는 투자 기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주은 모멘텀 투자 전략이 향후 6개월에서 1년 정도만 보잖아요. 따라서 단기는 20일, 중기는 60일, 그리고 장기는 120일 이동평균선을 사용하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개별 종목에 대한 분석이 아니고요. 나는 대세 상승장에서 베어마켓으로 넘어가는 추세만 파악하겠다. 이런 경우에는요. 50일, 100일, 200일 혹은 60일, 120일, 240일 이동평균선을 사용해도 무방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언제 주식을 더 사야 되냐면요. 첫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정렬이 상향 배열됐다. 이 얘기는 단기선이 가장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중기선, 그리고 장기선이 가장 밑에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요. 추세를 확인해야 되는데 세 가지 이동평균선이 모두 우상향할 때, 이럴 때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주식을 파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요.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가지의 조건이 만족돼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동평균선의 정렬이 하향 배열, 역배열돼야 됩니다.
단기선이 가장 밑에 있고요. 두 번째로 중기선, 그리고 장기선이 가장 위로 올라가는 경우에는 매도의 신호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더 필요하죠. 바로 추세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세 가지의 이동 평균선이 역배열 배수뿐만 아니라 동시에 우하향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의 조건이 만족되면 주식을 팔아라. 이렇게 지금 이동평균선 투자법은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이동평균선 투자법의 핵심은 위에서 명확히 정의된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할 때만 거래 신호로 인식된다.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의 조건이 다 만족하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매수 우위 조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면 매수 포지션을, 매도 우위 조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면 매도 포지션을 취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주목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 두 가지의 명확한 상태 이외에 모든 시장 상황에서는 주식 매매를 자제하는 것이 이 전략의 중요한 원칙입니다. 따라서 매수의 조건 두 가지를 다 만족할 때만 매수를 하고요. 매도 조건도 두 가지 다 만족할 때 매도를 한다. 그 중간 상황에서는 그냥 가만히 있어라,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확률이 떨어지는 거래를 최소화하고 따라서 오신호를 다 필터링하고요. 높은 확률의 거래 기회에서만 집중하면서 확실히 올라갈 수 있을 때만 사고 확실히 떨어질 때만 판단 얘기죠. 따라서 매매 성공 확률을 극대화하는데 목적을 두는 투자법이 바로 이동평균선 투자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이동평균선 투자법을 복습해 봤는데요. 자, 과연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은 어떤지 이동평균선 투자법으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동평균선 투자법 책에서는요, 최근의 주가 흐름에 가중치를 부여하는 지수 이동평균선, 영어로 Exponential Moving Average라고 부르는 거죠. EMA라는 지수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수 이동평균선은요, 초이스스탁을 보시면 살펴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초이스스탁은요, ETF에 대한 분석 툴이 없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김인중 대표님께 좀 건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ETF도 펀더멘탈을 보지 못하더라도 이동평균선만 좀 보여달라 이렇게 부탁드릴 예정이고요. 따라서 S&P 500을 추종하는 스파이라든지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의 이동평균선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요, 인베스팅닷컴에 들어가 있는 단순 이동평균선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순 이동평균선을 사용하는 대신 최근의 추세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는요, 50일, 100일, 200일이 아닌 20일, 60일, 120일의 조합을 선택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로 S&P 500을 추종하는 스파이의 단순 이동 평균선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20일 이평선이요, 60일 이평선 아래로 교차되는 데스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여기 수치를 보시면 20일 이동평균선은 596.3이고요. 60일 이동평균선은 596.64죠. 자, 따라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신호가 잡히는 거죠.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요, 120 이평선이 가장 아래쪽에 위치했습니다. 따라서 이동평균선 투자법의 매도 신호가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거죠.
이동평균선 투자법에 따르면 세 가지가 역배열이 돼야 되잖아요. 역배열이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으면서 매도 신호는 등장하지 않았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에는 QQQ입니다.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의 단순 이동 평균선을 살펴보니까요. 20일 이동 평균선은 517.77, 60일은 520.08, 그리고 120일은 507.64입니다. 그 얘기는요, 최근에 20일 이평선이 60일 이하로 교차되는 데스크로스가 역시 발생했습니다. 부정적인 신호죠. 하지만 스파이어와 마찬가지로요, 아직까지는 120 이평선이 가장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동평균선 투자법의 매도 신호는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이동평균선 투자법으로 미주은 top pick의 현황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종목들이 아직까지 모멘텀이 살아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은 모멘텀이 급락했는지 우리가 이동평균선 투자법의 지침을 한번 따라보죠. 자, 먼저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데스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죠. 20일 이평선은 214.7, 60일은 218.67, 그리고 120일은 211.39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일보다 60일이 더 주가가 높잖아요. 따라서 데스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장기 이평선보다 단기, 중기 이평선이 더 높은 수준에 유지하면서 매도 신호는 잡히지 않았다. 따라서 제가 별 3개를 부여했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셀레스티카인데요. 별 4개입니다. 아직까지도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순서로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가를 보시면요, 20일이 가장 높고요. 두 번째로 60일, 그리고 120일이 가장 낮은 수준이잖아요. 따라서 아직까지도 데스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단기 이평선이 굉장히 빠르게 급락하면서 조금만 더 주가가 떨어지면 데스크로스가 나타날 가능성이 보입니다. 자, 다음에는 크레도 테크놀로지입니다. 크레도 테크놀로지는 절대적으로 평가하면 지금 주가가 가장 많이 떨어졌잖아요. 거의 반토막이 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이 3개나 부여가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잠깐 보시죠. 최근에 20일 이평선이 60일 이평선 아래로 교차했습니다. 20일은 58.58, 60일은 62.54잖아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데스크로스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요, 장기선이 가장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매도 신호는 아직까지도 나타나지 않았다. 이렇게 분석이 가능합니다. 자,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서 이번에는 이노데이터입니다. 이노데이터는 별이 5개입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이동 평균선이 아직까지는 정배열이 돼 있죠. 그 얘기는요, 단기선이 가장 위에 있고요. 중기선이 두 번째, 그리고 장기선이 가장 아래쪽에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중기 이평선 그리고 장기 이평선은요, 아직까지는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노데이터 같은 경우는 미주은 top pick 중에 가장 좋은 모멘텀을 아직까지 지키고 있는 주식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는 메타입니다. 메타 같은 경우는요, 이동평균선 매수 신호가 무려 2년 전에 발생했습니다. 2023년 2월 16일에 메타 플랫폼에 대한 이동평균선 매수 신호가 발생했죠. 그리고 난 이후에 지금까지도요, 보시는 것처럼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순서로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메타는 상승 추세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론 단기 이동평균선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기 이평선 그리고 장기 이평선은 아직까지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메타 역시도 미주은 top pick 중에 가장 좋은 모멘텀을 지키고 있는 주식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서 이번에는 네비우스 그룹인데요. 네비우스 같은 경우는 10월 21일, 그러니까 지금 상장한 지 얼마 되지가 않았잖아요. 120일 이평선이 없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주가 추세를 판단하기에는 데이터가 부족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별을 두 개밖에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20일 이평선이 60일 그리고 120일 이평선을 연속으로 뚫고 하락 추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다행인 부분은요, 아직까지는 장기 이평선보다 중기 이평선이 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매도 신호가 완성되지는 않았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좀 주가가 힘을 내줘야 매도 신호가 잡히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넥스트래커는 별 4개인데요. 별 4개를 받은 이유는 뭐냐면 2025년 2월 3일 이동평균선 매수 신호가 나온 이후에요. 아직까지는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25년 2월 3일 날 매수 신호가 최근에 나왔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다. 자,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 20일 이평선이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별을 4개밖에 받지 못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파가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발생했던 매수 신호가 아직까지는 지켜지고 있습니다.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순서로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고요. 하지만 최근에 단기 이평선이 급격한 하락 추세를 보이면서 별 4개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란티어도 마찬가지죠. 보시는 것처럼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순서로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고요. 따라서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가야 테크놀로지랑 마찬가지로요. 최근에 단기 이동 평균선이 급격하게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중이다. 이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와 마찬가지로요. 20일 이평선이 60일 그리고 120일 이평선을 연속으로 뚫고 하락 추세가 굉장히 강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요, 장기 이평선보다는 중기 이평선이 더 높은 수준에 위치하면서 매도 신호가 완전히 완성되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밑으로 내려가서 우버를 보면요, 별이 5개입니다. 그 이유는요, 2025년 2월 18일에 매수 신호가 발생했는데요. 그 이후에도 지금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순서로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세 가지 이동평균선이 아직까지는 우상향하는 좋은 추세를 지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버 역시도 미주은 top pick 중에 가장 좋은 모멘텀을 지켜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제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타는요, 안타깝게도 2025년 2월 25일에 유일하게 이동평균선 매도 신호가 잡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일 이평선은 21.05, 60일은 21.06, 그리고 120일이 21.55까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얘기는 20일이 가장 밑에, 중기선이 중간에, 그리고 장기선이 가장 위로 올라가 있는 거죠. 더욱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보시면요, 세 가지 이동평균선 모두 우하향하고 있죠. 그리고 이 간격이 오히려 지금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도 신호가 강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안 좋은 추세를 보이는 게 바로 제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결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타 주식을 다시 매도할 계획입니다. 매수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시 손절을 하게 됐는데요. 아무런 감정은 없습니다. 확보된 투자 자금으로 지금부터 상승 확률이 더 높은 다른 주식을 매수할 계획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는 5년 가까이 미주은 채널을 운영하면서 그동안 꾸준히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는데요. 분산 투자가 필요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주식을 절대 평가하지 않고 상대 평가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요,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절대 평가가 아닌 상대 평가로 주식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요, 지금 현재 모멘텀이 약화된 제타 주식을 팔아야 될까 아니면 더 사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대신요, 내가 높이 평가하고 있는 22개나 되는 종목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제타보다 더 좋아 보이는 종목이 지금 현재 있을까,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사람이 심리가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절대평가에서 상대평가로 접근 방식이 변화하는 것은요, 투자의 판단을 객관적으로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한두 종목에만 집중 투자하면요, 조금은 객관적이지 못한, 즉 주관적인 시각으로 주식을 평가할 수 있는 위험이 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최악의 경우에는요, 투자 종목에 대한 개인적인 믿음 아니면 신념에 의존해서 감정적인 투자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기업의 펀더멘탈이나 주식의 모멘텀을 무시하고 투자자 본인의 감정에 따라서 투자 결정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성공 확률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면요, 상대적으로 조금은 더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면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즉, 투자 심리나 추세가 약화된 종목의 비중은 줄이고요, 펀더멘탈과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의 비중을 늘리는 등 유연한 대응이 가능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은 배우자가 아닙니다. 만약에 배우자를 상대평가하면 큰일 나죠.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적인 사랑과 믿음, 신념으로 지켜야 하는 대상이 바로 배우자고요. 하지만 주식은 다릅니다. 불과 한 달 전에 최고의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매수했더라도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더 좋은 종목이 나타나면 즉시 갈아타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주식 투자를 절대평가가 아닌 상대평가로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은 신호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구독자 덕분에 특별한 방송을 하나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제가 드린 답변이 신호님의 궁금증을 풀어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동평균선 투자법에 따르면 아직까지 미주은 탑픽의 추세도 그렇고요. 또한 스파이라든지 QQQ의 추세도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모멘텀을 측정하면서 우리가 베어마켓이 찾아오는지 아니면 스쳐가는 바람인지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에 첫 번째 방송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